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MBTI 열여섯 가지 유형 중에서 아이에스티제이의 성격적 특징과 이 유형이 잘 어울리는 직업적 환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란 무엇인가? 아이에스티제이는 내향, 감각, 사고, 판단 이렇게 네 가지 특성을 가진 사람들을 뜻합니다. 먼저 내향형이기 때문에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에너지를 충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각형이라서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사실에 집중하며 눈앞에 보이는 것들을 중시합니다. 사고형답게 판단을 내릴 때 감정보다는 논리와 객관적인 기준을 우선시합니다. 마지막으로 판단형 성향이 있어 계획을 세우고 체계적으로 실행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런 특성이 합쳐져서 아이에스티제이는 흔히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의 특징. ISTJ 유형은 전통과 규칙을 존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맡은 일을 끝까지 책임지고 꼼꼼하게 처리하는 성향 덕분에 주변에서 신뢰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때때로 융통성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고, 감정보다는 사실과 규칙을 중시하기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다소 딱딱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아이에스티제이는 관리자형 또는 현실주의자라는 별칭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조직 내에서 중요한 규율을 지키고 안정적으로 운영되는 데 큰 기여를 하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적합한 직업 환경. ISTJ 유형이 잘 맞는 직업을 이야기할 때 주의할 점은 이것이 딱 맞는 직업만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지 성격적 성향을 고려했을 때 더 만족할 가능성이 높은 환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이에스티제이는 체계와 질서를 필요로 하는 환경에서 강점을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행정, 회계, 법률, 공무원, 군인, 교사, 연구원과 같이 규칙과 절차가 명확한 직업에서 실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를 관리하거나 데이터를 분석하고 기록하는 분야에서도 꼼꼼한 성향이 강점이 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다른 직업에 맞지 않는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엠비티아이는 참고 도구일 뿐 개인의 적성과 능력, 그리고 흥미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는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성격으로 조직이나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유형입니다. 이들의 꼼꼼함과 신뢰성은 많은 분야에서 강점이 되며 안정적인 환경에서 특히 만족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아이에스티제이의 성격과 직업적 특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유형의 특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